잘 모르고 지나치는 보험 상식 일 분 안에 알려드릴게요. 이천이십사 년 보험업계에서 돌풍을 일으켰던 보험이 바로 암 주요 치료비 비례형 보험이었는데요. 연간 개인이 부담하는 암 치료 비용을 최소 오백만 원부터 최대 일억 오천만 원까지 쓴 금액만큼 지급받는데 최대 십 년간 보상해주는 상품이었습니다. 항암 치료비로 오천만 원을 썼음 오천만 원이 나오고 일억 오천만 원을 쓰면 일억 오천만 원이 지급되는 거라 암 실손이라고 불릴 정도였는데요. 아쉽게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판매가 중단됐습니다. 하지만 현재 암 주요 치료비 정액형 보험은 남아있는데요. 이건 암 수술, 항암약물 치료, 항암 방사선 치료 중 한 가지 치료를 받을 경우 암 진단비처럼 가입한 금액이 지급되는 방식입니다. 이것도 역시 암 진단 후 십 년간 보상이 가능한데요. 암 진단비는 진단만 받아도 지급이 되지만 최초 한 번만 지급되기 때문에 재발이나 전이 보장이 취약한데 십 년간 재발 전이 상관없이 받을 수 있다 보니 굉장히 메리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최근 A사는 암 수술과 항암 치료를 받았을 때 각각 지급을 함으로써 연간 최대 이 회 지급이 가능해졌는데요. 그래서 연 육천만 원, 최대 십 년간 육억 보장이 가능합니다.